누가 소금 뿌렸지? 키조개 자꾸 나오는데. <laughs> 오!
대박 대박.
대박. 언니, 이게 뭐야?
안녕하세요, 해피 아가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오늘은 또 돌아온 <laughs>
아니, 저희가 인기에 제대로 편승해 보겠습니다.
예,
400번 저어서 만든 달고나커피 개척에 실패했지만 다시 한번 <laughs> 저희가 패자 부활로 1000번 저은 그 달걀 후라이인가요?
조회수는 <laughs>
그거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.
네, 오늘은 꼭 500번 500번씩 성공할 수 있기를 바로 가시죠.
먼저 흰자, 노른자를 분리해 줍니다. 좋아, 좋아.
오, 깔끔.
좋아.
한 번 더 해야 되나?
한 번 더 해야지. <laughs> 뭐 하는 거지?
그저 옮겨 담기.
<laughs> 자, 이제 이 흰자만 분리한 것을 1000번 저어줘야 됩니다. 거품기로. 자, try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빨리 해야 돼.
500번 저어.
어, 오케이.
250, 250. 오케이.
개 힘드네. 방금 샤워했는데 땀이 주르륵 나네. 거품기 모양 안 무너지게 해주세요. 화나셨어요? 화날 생각을 하면서 화분해 이게. <laughs> 이게 달고나랑 달라.
아, 확실히 이게 달고나 이후에 나온 이유가 있네. 사람들이 얼마나 할 게 없었으면은 1000번을 저었겠어.
그래. <laughs> 달고나랑 부족한 거지. 시간 때우기가.
진짜 이거 봐. 아직 이거나?
나는 노른자에다가 소금을 뿌려서.
그냥 그건 살짝 섞고 부으면 돼.
오, 오, 느낌 좋은데 이번에는 괜찮을 것 같아, 그치?
예쁘다.
응.
예쁘다. 색깔 예쁘다. <gasps> 색깔 너무 예쁘다.
해보자.
해보자.
응.
부을게요.
오, 오.
오!
거기다 뭐 더 할 필요 없어?
뭐? 버터?
이렇게 몽글몽글한 거구나. 지금 돌릴게 한 바퀴 이렇게 고소해져야 되니까. 익는 소리가 전혀 안 들리는데?
그러게. 하지만 약불에다 하랬어.
오케이. 이게 자꾸 올라오고 있는 게 다 안에서 익고 있는 게 확실해.
우리가 언제 이렇게 먹방 유튜버가 됐지? <laughs> 쿡방 유튜버.
우리 실패 쿡방 유튜버잖아.
어? 아니 무슨 개집처럼 이렇게. <laughs> 갯벌이야 이거?
<laughs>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응.
키조개 뽑아.
조개?
<laughs> 누가 소금 뿌렸지? 키조개 자꾸 나오는데. <laughs>
오! 미친. 뭐야? 한번 뒤집어봐?
어떡해. 접는 거라며.
응, 반으로. 아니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어떡해. 몰라, 어떡해.
어?
됐어, 됐어.
어.
뒤집어, 뒤집어.
잠깐만.
반으로, 반으로.
오! 대박, 대박.
대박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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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그대로, 그대로. 대박. 뭐야, 이거 팬케이크야, 뭐야.
그니까, 대박.
대박이다.
대박. 우리 성공했어, 언니.
드디어 첫 성공인 건가?
성공인 건가? 성공인 건가요?
성공인 건가요? 이 옆에가 잘 익게끔 가생이에다 몰아주래, 밑에.
오케이, 오케이.
쟤 타고 있는 것 같은데?
그래? 뒤집어봐, 한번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오케이.
괜찮아.
야, 이거 팬케이크다, 그지?
응.
이렇게 지금 내려앉는 게 맞나?
갑자기 푹 죽었다.
응. <laughs> 무슨 일이지, 이게?
<laughs> 갑자기 푹 죽었다, 애가. 기가 확 죽었어.
아까는 수플레였는데 지금 거의 그냥 납작 팬케이크인데? <laughs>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아. 아, DP 할게.
오케이.
완성샷. 야, 이상하냐? <laughs>
쪼개보세요. 이렇게 쪼개는 거 맞아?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잠깐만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뭐야, 아까 우리 숨 죽지 않게 했었어? 아, 어떡해, 언니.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언니, 이게 뭐야? 이게 뭐, 아니,
와, 이렇게나 납작해진다고?
전 아니야?
<laughs> 이렇게나.
전 아니냐고.
야, 이거 동태전이잖아, 누가 봐도.
이렇게 얇을 일이야?
야, 맛은 있겠지.
아가리.
망한 거지?
이게 내가
응.
아니면 난 수플레를 안 좋아하나 보다. 설탕 한번 뿌려볼래, 위에.
응, 그래.
수플레가 원래 좀 달달한 게 있잖아.
어때?
나는 이 기포가 나는 좋지 않다. 이 씹었을 때 그 기포 터지는 그 느낌이잖아. 나는 그걸 안 좋아하나 보다. 이제 허니머스타드로 또 해봐. <laughs> 아니 본체가 <laughs> 똑같은데 소스가 달라진다고 뭐 차이가 있겠어? 쉽지가 않다. 요리는 진짜.
허니머스타드 맛있다. 허니머스타드가 맛있네.
아니, 나는 그냥 계란 후라이가 나은 것 같다. 왜 져? <laughs> 왜 져? <laughs> 왜 저어 먹어야 돼?
진짜 아니 우리가 성공한 거가 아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이거 성공 안 한 거야? 아니, 내 생각에는 우리 마지막에 반대로 뒤집었을 때가 내 생각에 큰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.
뒤집으면 안 되는구나.
그러니까 퐁신퐁신함을 냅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.
아, 진짜 이번에 성공인 줄 알았는데.
근데 진짜 저희가 일부러 망치고 싶어서 망치는 게 아니라, 아니 자꾸 우리 보고 그런 의혹을 자꾸 제기하는 것 같아. 근데 진짜 아니라. 진짜로 그거 달고나도 섞어 먹는 건지 몰랐어요. 사람들이 다 DP 그거 분리해놔서 해가지고 그냥 우리 아인슈페너처럼 그렇게 마시는 건 줄 알았다고요.
맞아. 그럼 표현을 좀 해주세요. 어떤 맛인가요?
이게 씹었을 때 그 안에 우리가 거품기를 돌려가지고 기포들이 사이사이에 있어서 씹을 때마다 그 기포와 그 계란 사이에 그 구멍들이 느껴져요. 근데 저는 그 식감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나는 그냥 계란 후라이가 더 나아. 이거는 계란 후라이 같지가 않은 느낌이랄까?
일단 제가 후기를 봤을 때는 겉은 약간 겉 바삭하고 속이 촉촉하니 뭐 이렇게 나온다 했는데 이거는 겉이 너무
겉바속촉이었지. 희말티가 없어.
약간 오래 쓴 수세미 같아요. 스펀지. 물 많이 먹어서 좀 수명 다해가는 스펀지 느낌이고 그냥 스펀지 벗는 기분이야, 그치?
맞아.
아니 계란 요리 실패하기가 쉽지 않은데.
아니 이게 계란 본연의 맛도 잘 안 나는 것 같다, 뭔가 이 느낌이.
맞아.
그치? 신기하다. 그게 신기하다.
맛이 뭔가 이게? 뭐예요? 맛있진 않아요, 확실한 건. 저는.
나도. 버터는 왜 넣은 거야? 버터 맛도 안 나. 버터가 어디 간 거야?
버터 넣어서 이 정도일 수도 있어. 맛이 그나마.
어떡해, 뭐 점수 일단 한번 줘보자.
몇 점이세요?
아, 진짜 이거 진짜 후하게 주면은 재미도 없었거든 사실. <laughs> 힘들었어.
그래서 0.5, 0.5.
0.5, 0.5.
이거는 일단 설거지거리도 많이 생기고,
힘이 많이 들어가.
달고나 400번은 약간 힘들 때쯤에 끝났거든요? 이거는
이건 한 도합 한 1500, 2000이야.
<laughs> 너무 이거는 더 힘들어. 달고나보다 더 할 만한 것이 못 돼. 0.6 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너무 별로다.
우리 내일.
우리가 실패해서 그런 거겠지? 언제쯤 성공할까 우리는?
아, 저 오늘은 성공한 줄 알았는데.
오늘 진짜 우리 심기일전해서 했는데.
이거는 1000번을 저어서 할 그런 건덕지가 못 돼. 그럴 바에 그냥 차라리 스크램블 에그 프라이팬에서 저으세요.
맞아. 훨씬 맛있어 그게.
그건 차라리 씹는 맛이라도 있지.
그래 그거.
이건 씹는 맛도 이거는 이거 없고 맛도 계란 맛이 없고
이게 뭔 맛이야 진짜로?
알고 싶지 않은 맛이에요. 알고 싶으신 분들만 이거 해보세요.
기분 나빠. 그지?
아니 노동력 인풋 대비 아웃풋이 너무 구려.
식감이 너무 안 좋아. 이렇게 저희 어쩔 수 없지. 이게 우리 팔자인가 봐. <laughs>
<laughs> 아, 우리 남이 해주는 거 먹어야 될 팔자인가 보다.
네.
좋은 팔자다.
그럼 <laughs> 재밌는 <laughs> 콘텐츠로 돌아올게요. 댓글 써주세요. 어떤 걸 저희가 성공할 수 있을지. 그러면 안녕. 안녕. 정말 기분 나빠 이거. <laughs> 이렇게 못하기도 쉽지 않은데. <laughs>
어떤 분이 그거 댓글 달았잖아.
뭐?
두 분 이거 요리하는 거 보고 있으면 요리 못하는 사람 특징들만 다 모아둔. <laughs>
아니, 너 요리 못해?
나 괜찮게 하는데.
나도.
나 우리 집에서 정장금이에요.
<laughs>
나 맛을 얼마나 잘 보는데 내가.
저도. 이거는 뭐.
이건 진짜 진짜 별로다.
우리 요리 못하는 편 아닌데.
아니, 그거 진짜 알아주십시오. 저희가 일부러 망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. 억울해.
속상해요.
억울해.
저희는 언제쯤 성공할까요? 우리 성공한 거 있었어?
계란찜.
아, 신냉면 계란찜.
그거는 실패하기가.
쿠지라이싱 라면 성공했잖아.
아, 성공했지. 그거 성공했지.
다음엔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점수 주세요.